상대가 무얼 낼지 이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치른 가위바위보 같은 경기였습니다. 휘슬과 동시에 뉴캐슬의 3백이 확인되었고 일주일간 그들이 토트넘을 공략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해왔을지 누구나 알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토트넘은 시즌 대부분의 경기와 똑같은 포메이션이었고 정확히 뉴캐슬이 상상한 상대팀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포메이션이 같다면 상대에게 반전을 주기 위한 세부 전술이나 제3의 기획이 있어야 했지만 경기 내용 또한 언제나의 토트넘과 똑같았습니다. 뉴캐슬은 토트넘을 상대하기 위해 준비하고 나왔고 토트넘은 상대가 누구든 그냥 축구를 하기 위해 나타났으며 결과는 준비된 자가 가져갔습니다. 오늘 경기로 분명해진 것은 비슷한 축구를 펼치고도 시즌 무패의 전반기와 현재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상대의 대비입니다. 야구로 치면 좋은 커브로 5회까진 막아냈지만 6회부턴 커브임을 이미 아는 타자들에게 난타 당하고 있고 그 와중에 수싸움은 실종되어 있습니다. 즉 상대팀은 토트넘 맞춤 전술을 완전히 알고 있고 토트넘은 PL의 모든 팀들에게 똑같은 전략 전술로 승부하고 있습니다. 결과는 매우 좋지 않습니다. 특히나 패배하는 경기가 컨트롤 C, 컨트롤 V라는 것은 상대팀 감독, 선수, 팬들마저 토트넘 파해법을 완전히 공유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그 파해법의 방어막을 준비하지 않았고 같은 축구로 같은 패배를 4월까지 연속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패배가 왜 토트넘의 1년 중 가장 부정적인 요소가 집합된 경기였을까요? 최근 축구에서 포메이션에 대한 정의가 조금씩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4-4-2를 서는 클럽은 개막부터 폐막까지 같은 포메이션을 유지했다면 최근에 많은 팀들은 부상 선수에 따라 상대팀의 전술에 따라 혹은 감독의 실험 성향에 따라 4-3-3, 4-5-1 등으로 세부적인 변화가 가득하고 극단적인 경우 오늘 뉴캐슬처럼 4백과 3백을 넘나들기도 합니다. 더욱 치명적인 예시는 일부 팀은 경기 중에도 포메이션에 변화를 주며 굉장한 강도의 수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상대에게 혼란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팀이 일주일 내내 상대의 4-4-2를 부수기 위한 준비를 하고 경기장을 밟았는데 상대의 포메이션이 3백으로 확인되면 우선 우리가 준비한 일주일간의 일부 기획은 수포로 돌아갑니다. 그럼 코칭 스태프는 진행 중인 경기를 주시하며 경기장에서 실시간으로 새로운 기획을 펼치곤 합니다. 대표적인 예시가 브라이튼의 데제르비 감독이고 최근 그들의 축구에서 포메이션의 정의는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머리 아픈 계산을 하지 않더라도 상대가 토트넘을 어떻게 공략하는지는 이미 너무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두 줄 수비로 토트넘의 공격 축구를 방어하고 볼 탈취와 동시에 발빠른 선수들을 통한 역습에 총력을 기울입니다. 토트넘을 무너뜨린 팀들은 100%에 가깝게 흡사한 축구를 했습니다. 그 순간 토트넘의 진영의 수비 숫자는 1명 혹은 2명이므로 뉴캐슬은 공격에 많은 숫자를 배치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뉴캐슬은 고든 한 명만 있어도 역습에서 토트넘에 충분한 위협을 가할 수 있었습니다. 최종 수비 라인에 5명을 배치하더라도 뉴캐슬은 득점할 수 있다는 의미이고, 오히려 공격진에 많은 인원을 추가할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수비에 약점을 가진 전술이라면 압도적인 공격력으로 치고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잠근 상대팀에게 매경기 대량 득점하는 팀이 아닙니다. 역시 똑같은 방식으로 1년 내내 상대 파이널 서드를 공략하고 있지만 안정적인 득점 루트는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cutback에 의한 마무리가 그나마 주 득점원이지만 역시 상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상대가 우리 팀의 전술을 완전히 이해하고 있는 상태에서 승리하기 위해선 선수 개개인의 압도적인 능력, 팀과 팀의 대결에서 비교하기 어려운 힘 차이가 있어야 합니다. 바르샤가 어떤 축구를 펼칠지 누구나 알고 있었지만 똑같은 방식에도 상대는 항상 실점했던 이유는 힘의 차이가 명백했기 때문입니다. 최근 토트넘이 승리를 거둔 일부 경기가 바로 그런 경우였습니다. 하지만 선수단의 능력이 조금이라도 팽팽하게 다투는 순간 승률은 대폭 하락했습니다. 맨시티처럼 압도적이던지 레스터 동화 시절처럼 획기적이던지 둘 중 하나가 되어야 하지만 토트넘은 맨시티보다 약한 전력으로 맨시티 같은 축구만을 펼치려다 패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경기 중 변화가 보수적이었던 또 다른 흔적은 경기 내내 공중싸움에서 존슨과 댄번의 미스매치가 발생한 점입니다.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조금 충격적인 장면이었고 토트넘이 이길 자격이 없던 팀임이 너무도 또렷해진 특이점이었습니다. 처음엔 198cm, 87kg의 번을 존슨이 코너킥 상황에서 마크하는 장면을 보고 일시적인 실수가 일어났다고 생각했습니다. 놀랍게도 10개가 넘는 코너킥이 진행되는 내내 번을 존슨이 마크하고 있었고 벤치에선 아무런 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상대에게 하늘을 제압당했고 대단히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는데 아무런 변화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은 경기 중 변화가 극단적으로 작은 팀이었지만 코너킥 나쁜 매치업의 변화까지 없다는 것은 축구를 보며 처음 있는 신기함이었습니다. 왜 세트피스에서 상대 최장신 선수를 반더벤이나 로메로가 아니라 존슨이 경기 내내 마크하고 하늘을 내줬는지 납득하기 어렵고 그게 대단히 이상한 매치업이라는 것을 아무도 경기장에서 지적하지 않은 것은 미스테리로 느껴질 만큼 프로 축구에서 보기 힘든 장면이었습니다. 그 매치업 같은 큰 부분뿐 아니라 사소한 부분들 또한 90분 내내 쌓여 있었지만 토트넘 축구는 결국 휘슬 시작과 경기 마무리까지 그대로 운영되었습니다. 오늘의 뉴캐슬이 최강 전력으로 보기 어려운 이유는 부상자 명단뿐 아니라 선취골 이전까지의 경기 양상 때문입니다. 4골을 허용할 정도로 압도적인 상태가 아니었고 제법 팽팽하던 무렵에 발생한 양팀의 유일한 날카로운 순간은 손흥민의 아웃 프론트 패스 장면이었습니다. 사실 아웃 프론트는 한발잡이들의 전유물이었습니다.
성인이 되고 왼발을 익히기 어려운 오른발 잡이들이 집중적으로 연습해왔고, 콰레스마 같은 선수는 왼발 찬스에서 무조건적인 오른발 아웃 프론트를 날리고 가끔은 슈퍼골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오른발이 약한 왼발 아웃 프론트의 아이콘은 UFO 슛의 카를로스가 있습니다. 손흥민의 경우는 양발을 사용하므로 콰레스마나 카를로스에 비해선 아웃 프론트의 중요도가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 손흥민은 유난히 많은 아웃 프론트 패스를 날리며 다복합적인 훈련량을 알 수 있게 하고, 불과 3년 전만 하더라도 비슷한 상황에선 무조건적인 왼발 패스를 보냈던 사실까지 상기하면 이 사람은 직업인이 억지로 하는 훈련의 개념 이전에 그냥 이 종목을 정말 좋아하고 재밌어한다는 걸 다시 한번 알 수 있게 했습니다. 양발의 손흥민이 아웃 프론트가 없다고 그 부분을 보완하라고 지시할 코치가 있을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재밌는 점은 과거 손흥민의 아웃 프론트는 대부분 하프라인에서 뒤로 돌리는 경우에 사용되곤 했습니다. 센티미터 단위의 패스가 필요하지 않은 중요도가 낮은 순간이란 의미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파이널 서드를 부수는 라스트 패스로 아웃 프론트를 선택했습니다. 스스로가 정확도를 알고 있다는 의미이고, 최근 훈련과 경기들을 통해서 해당 방식에 자신감을 가지기 시작했다는 방증입니다. 사소한 부분으로 여길 수도 있지만 직업인들이 반드시 필요한 것, 작은 것, 동시다발적인 부분에서 연습을 하고 실점에 활용한다는 성향 자체가 결코 간과하기 어려운 포인트이고, 지금까지 축구에서 거둔 성취의 원동력 또한 엿볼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원초적인 성장 욕구입니다. 결과적으로 토트넘의 날카로움은 그 패스가 끝이었습니다. 선취골과 동시에 경기는 급격히 넘어갔고, 비슷한 레벨의 선수들의 싸움에서 전술이 완전히 패배한 경기가 어떻게 흐르는지 한눈에 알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특정 선수가 잘했다 못했다를 이야기하는 게 무의미할 정도로 토트넘이란 팀 자체가 뉴캐슬에 대패하였습니다. 강팀들과의 경기를 앞둔 토트넘이 똑같은 축구로 똑같은 패배들을 쌓아갈지 귀추가 주목되는 시점이었습니다. 토트넘은 올 시즌 부상자와 징계자가 대거 겹쳤던 시기를 제외하면 지나치게 같은 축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대의 움직임에 뚝심있게 밀어붙이는 자세는 좋지만 가위바위보에서 주먹을 아무리 꽉 쥐고 있어도 절대로 볼을 이길 순 없습니다. 대부분의 팀이 경기마다 다른 전술을 준비하기 시작한 것은 역사와 결과에서 무엇이 더 효율적인 축구인지 이미 증명되었기 때문입니다. 포백 원톱 양 측면에서 보내는 cutback과 키퍼에서 시작되는 1차 빌드업, 그리고 센터백까지 포함하여 다수가 상대 3선을 공략하는 초공격적인 축구. 토트넘이 뭘 할지 이제 온 세상이 알고 있습니다. 2주의 시간을 가진 토트넘이 어떤 전술적 준비를 하고 나타날지, 아니면 선수들이 체력 회복만을 가지고 같은 축구로 다시 한 번의 힘의 싸움을 펼치려 할지 다음 경기의 관전 포인트는 분명해졌습니다.